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영쌤의 리얼 돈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오늘은 여러분들과 위기가 기회다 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최근에는 미중 무역전쟁에 대한 뉴스가 정말 많이 나왔어요. 그런가 하면 한일 간의 경제전쟁이라는 용어도 나오게 되었죠. 많은 사람들이 일본과의 관계에 대해서 너무나 걱정도 많이 하고 우려를 많이 하고 있어요. 최근에 저도 저의 지인과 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던 적이 있어요. 언니 요즘에 정말 경기가 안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일본 문제로 너무 심각하지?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언니가 맞아, 그건 그래. 근데 지영아, 요즘에 금값이 많이 올랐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금값이 많이 올랐다고? 언니 말로는 위기가 올 때 금값이 오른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기사를 검색해 봤더니 최근에 이러한 위기 때문에 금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다는 거, 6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기사가 있었어요. 위기가 왔을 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우리가 위기가 오게 되면은 아, 정말 이렇게 힘들 수가, 이렇게 힘들어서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야? 요즘에 경기도 안 좋고 도대체 어떻게? 라고 한탄을 하거나 또는 걱정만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 언니 말로는 투자에 기회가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고, 아, 그렇구나. 다시 한번 보니까 금값이 많이 올라 있었어요. 언니한테 이야기를 했죠. 언니 정말 대단하다. 근데 있잖아, 금 엄청 비싸잖아. 골드바 그거 아주 얇은 것도 엄청 비싸지 않아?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언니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영아, 금값이 너무 비싸면 은을 사면 돼. 실버바도 있어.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가만히 보면 위기가 왔을 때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은 한 가지 특징이 있어요. 바로 어떻게 해서든지 방법을 찾아간다는 거예요. 만약에 저였다면, 아, 금이 좋다는 걸 알았어. 근데 금 너무 비싸잖아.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 라고 해서 거기서 끝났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다시 보니까 그와 비슷한 은이 있었고 또 원자재 투자도 마찬가지로 인기를 많이 끌고 있다는 거예요. 살다 보면 위기가 올 때가 있어요. 그것은 나 자신의 위기일 수도 있고 또는 국가의 위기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안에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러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공부가 필요하고 또 안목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최근에 지방에 살고 있는 어떤 분과 통화를 하게 되었어요. 저의 지인인데 지방에 정말 경기가 안 좋다는 거였어요. 곳곳에 아파트가 분양을 하고 있는데 미분양이 되는 아파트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지인이 저에게 이야기를 하셨죠. 요즘에 아파트 지어도 다 미분양이 나. 정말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경기가 너무 안 좋아. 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런데 최근에 투자에서 항상 이기는 투자만 하는 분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분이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미분양이 날 때가 어쩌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미분양이 있게 되면 그 미분양을 해소하기 위해서 할인 분양을 하게 돼요. 만약에 그 지역 자체가 문제라면 모르지만 그 지역의 입지는 괜찮은데 공급이 일시적으로 많아서 또는 경기가 한시적으로 좋지 않아서 미분양이 날 때가 있을 수 있어요. 이럴 때 누군가는 그 안에서 미분양이지만 할인 분양을 하는 곳을 찾아볼 수도 있고요. 또 그때 내가 평소에 입지를 볼 수 있는 안목이 있었다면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도 어떤 사람은 항상 이기는 투자를 하고 어떤 사람은 내가 사면 꼭 떨어져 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내가 사면 꼭 떨어져 라고 하는 분은 특징이 있어요. 평소에는 아무 관심이 없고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전혀 관심이 없다가 남들이 다 사려고 할 때 경기가 너무 좋고 시장이 뜨거울 때가 되면 아, 지금이라도 나도 사야겠어 라고 생각하면서 뛰어드는 거예요. 이렇게 투자를 하게 되면 절대로 이익을 보기가 힘들게 될 수 있어요. 저는 여러분이 위기가 왔을 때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안에는 내가 모르는 기회가 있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비단 이러한 경제 위기 또는 어떤 경기가 위축되었을 때 우리가 기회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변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그것을 어떻게 보면 나의 사업으로 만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희 아이가 어렸을 때 치과를 데리고 간 적이 있어요. 치과에 불소치료 같은 것을 해주려고 했는데 아이가 치과에 눕자마자 너무너무 무서워하는 거였어요. 그렇게 해서 어느 날은 제가 너무 고민이 되었어요. 그러다가 어린이 치과라는 걸 알게 됐어요. 어린이 치과에 저희 아이를 데리고 갔는데요. 치과에 바로 위에 모니터가 있는 거예요. 아이가 좋아하는 뽀로로가 계속 나오고 있었고요. 또 치과에서 치료를 하는 동안에 뽀로로 영화가 계속 나오니까 아이가 그걸 보면서 공포감을 잊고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치료가 끝나고 나니까 뽀로로 캐릭터나 또는 아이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고를 수 있게 선물까지 주는 치과가 있었던 거예요. 선물을 받고 아이가 나오는데 그 다음에 다시 정기검진 때 우리 그 치과 갈까? 라고 했더니 애가 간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전까지 저는 애 치과를 데리고 가려면 정말 엄청난 회유를 했어야 됐거든요. 네가 좋아하는 거 다 사줄게. 치과 한번 가자 라고 부탁을 했어야 됐는데 그 치과를 몇 번 가고 난 다음에는 아이가 끝에 장난감 선물까지 받고 나더니 장난감 선물도 아주 큰 것도 아니었어요. 굉장히 작은 캐릭터 배지 같은 것이나 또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조그만 장난감이었는데 아이가 그 안에서 흥미를 느끼고 오는 거였어요. 엄마들이 겪고 있는 곤란을 그 선생님은 파악했던 거예요. 최근에는 치과 역시도 경쟁률이 너무나 세요. 치과도 그냥 일반 치과를 하게 되면은 경쟁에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특화된 치과를 해야만 단골 고객들을 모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린이 치과를 했을 때 그분은 어린이 고객들이 입소문을 타고 계속 오게 되었고요. 치과에서 충치치료만 하는 것이 아니라 불소뿐만 아니라 어린이 치아 교정 또는 어린이들을 위한 여러 가지 시술들을 하면서 단가를 조금 더 높은 것을 더 할 수가 있었고 수입을 많이 높일 수 있었어요. 치과까지도 이렇게 어떻게 보면 관찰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 엄마들이 왔을 때 보니까 너무, 너무 힘들어하더라. 또 아이들도 너무나 많이 지치고 오기 싫어하더라. 사실 그 아이들이나 엄마들에게는 위기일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아, 저 사람이 이것이 어렵구나. 이 어려움을 내가 어떻게 하면 조금 도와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세상에는 수많은 기회가 보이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에게는 너무나 단순한 일인데 그 사람은 그것을 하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을 수 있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이 어떠한 위기가 왔을 때 또 다른 사람이 곤란에 처해져 있을 때 그냥 무시하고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 사람에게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한 번 더 생각을 한다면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위기가 기회다 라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봤어요. 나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으셨으면 좋겠고 또 다른 사람의 위기를 맞을 때 그 사람의 위기까지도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은 경제적 자유로 한 걸음씩 더 나아갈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저의 강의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